계시겠지만 자주 안 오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서두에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남이섬이라고 하는 데는 굉장히 아름다운 북한강 한가운데 위치한 내륙의 섬입니다. 그 고객이 들어오는 기반 시설이 있는 데는 경기도 가평군이고요. 그 배를 타고 북한강을 건너서 섬으로 오면 강원도 춘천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과거 1944년 청평댐이 만들어지기 이전까지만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내륙에 붙어 있다가 이제 비가 홍수가 많이 오거나 그럴 때 좀 잠겼을 때나 섬처럼 보이던 곳인데, 지금으로부터 54년 전에 이 땅을 매입을 해서 정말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에서 육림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지금까지 자연 생태, 그다음 문화, 콘텐츠 확산에 에너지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거 한 70년대 90부터 90년대까지는 약간 뭐 유원지로 자주 알려졌었는데, 2002년에 이제 KBS 드라마 겨울연가가 이제 성공적으로 방영이 되면서 일본, 대만, 동남아 고객들이 엄청나게 좀 들어오셨고요. 그때 이제 유원지가 아니라 이제 관광지 형태로 이제 체계가 바뀌었고요. 지금은 유럽, 북미, 그 다음에 저 아랍권들까지 해서 연간 한 120여 개국에서 한 130만 외국인을 포함해서 330만 명이 방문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적인 관광지이자 한류의 발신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정도로 그 간단한 이해 좀 돕고자 남이섬 이야기 드렸고요. 본격적으로 제2경춘국도 중에 지금 한국개발연구원 KDI라고 하는 곳에서 타당성을 검토하고 있는 노선들 중에 그 남이섬하고 인접되어 있는 남이섬하고 자라섬 사이에 교량이 지나가게 될 때 그때의 문제점에 대해서 남이섬의 실무를 맡고 있는 차원에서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리겠지만 남이섬은 제2경춘국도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가 하는 일이고 균형 발전이고 또 이제 관광객 유입의 효율적인 그런 부분들 전부 다 공감하고요. 적극적으로 지지를 합니다. 하지만 그 눈에 보이는 문제점들이 뻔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정부나 지자체들이 사업을 시행하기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인지를 하고 대처를 할 수 있거나 대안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분명히 대안에서 예방되는 문제점을 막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노선이 제2경춘국도 국토부에서 선정한 제1안입니다. 밑에 대안 1-1안이라고 돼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중간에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종교시설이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우회하는 노선으로 해서 현재 이 노선이 검토 중에 있습니다. 원래는 6월 말에 끝나려고 했는데 며칠 전 기사 보니까 9월 말까지 연장이 되기는 했더라고요. 하지만 변함이 없는 건 이게 끝나고 나면 바로 이제 기본 설계하고 실시 설계가 동시에 들어가게 되고 공사비 절감을 위해서 설계하는 팀도 이제 공사까지 해서 턴키 방식으로 간다고 하는 거는 해당 공무원을 통해서 전달했습니다. 이 노선안에 대해서 그 대안 노선을 제시하거나 협의체를 구성할 수 있는 것은 지자체들입니다. 즉 춘천시나 가평군이 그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 노선안에 대해서 춘천시는 수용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적극적으로 빨리 이 노선이 착공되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가평군도 크게 현재로선 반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문제를 남이섬에서 이렇게 부각시키지 않으면 지금 검토되고 있는 노선은 사실상 확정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현재 검토 중에 있는 노선들이고요. 다시 이 제2경춘국도가 왜 이렇게 됐느냐 취지를 보면 주말 성수기에 이제 서울과 춘천간 고속도로의 상습적 정체 그리고 기존의 46번 도로의 교통 혼잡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관광 수요 개발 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예비 타당성 면제가 되어서 지금 사업이 착수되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문제가 되는 구간은 바로 남이섬 앞 구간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동그라미 쳐져 있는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 대해서 이제 항공사진을 이렇게 따다 보면 이런 식의 다리가 이제 놓아지게 됩니다. 이미 뭐 남이 1교, 남이터널, 남이 2교 같이 이제 상세한 이름까지도 다 이제 만들어진 상황인데요. 이 구역이 왜 문제가 되느냐, 간단한 도표를 보시면 굉장히 다리 밑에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노란색 동그라미 쳐져 있고 실선 처리되어져 있는 건 현재 남이섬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도선의 운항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는 연간 10만 회에 대략 10척의 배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1년에 300만 고객을 왕복으로 움직이게 되니까 외국인 포함 660만 명을 계속 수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량이 만들어지게 되면 첫 번째로 이 노란색 실선하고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은 그 초록색 동그라미라고 해서 유선장들이 많습니다. 이 유선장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씀드리면 모타보트를 활용한 수상 레저기구, 그 다음에 제트스키, 요트 이렇게 빠르게 다니는 이런 수상 레저 기구들인데요. 이 반경 1km 안에 이런 수상 레저 기구가 500개나 있고요. 이 북한강, 홍천강 포함해가지고 이쪽이 워낙 많은 이 자연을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쪽으로 수상 레저들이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혼잡한 수역이고 매년 1에서 2회 정도 크고 작은 실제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색을 보시면 그 가평 쪽, 그러니까 저 오른쪽에 보시면 집타워라고 나와져 있는 데가 가평이고요. 밑에가 이제 남이섬 구간이고 위에가 자라섬 구간인데, 그 집타워를 중심으로 해서 무중력, 그러니까 그 무동력으로 이제 사람 체중만을 이용해서 자연적으로 내려가게 하는 그 레저 시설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타워 80m 높이에서 남이섬 방향과 자라섬 방향으로 총 4개의 줄이 이어져서 굉장히 랜드마크적인 역할을 하면서 관광 활성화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선 자체도 지금 교량에 지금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린 이 구간 자체가 지금 선박 운항 및 수상 레저의 밀집 수역이고요. 아름다운 경관을 포함해서 지바이어 사업 운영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문제가 있을 거라 보고요. 총 4가지 정도 문제를 조금 상세하게 말씀드리겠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안전입니다. 남이섬이 지금 54년까지 이렇게 국제적 관광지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이런 환경 보호, 또 이제 문화예술 컨텐츠 확산 이런 부분도 있었지만, 연간 남이섬에 오시는 고객을 굉장히 안전하게 이렇게 모셨기 때문에 그게 유지가 될 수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수상 안전 문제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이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8톤이라고 하는 400명이 넘게 싣는 배를 포함해서 그게 8척이나 매일 이 구간을 왕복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연간 10만 회를 움직이고요. 탑승자 인원수로만 보면 660만 명을 수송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저희가 섬이다 보니까 자원을 받을 때 이런 굉장히 큰 바지선이라고 하는 거에 예인선을 붙여서 움직여요. 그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엔진이 없는 떠다니는 그런 바지에 5톤짜리 차량 8대 이렇게 동시에 실을 수 있을 규모들이 이 수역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남이섬만 이렇게 굉장히 많은 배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이 수상레저 여기 150개라고 되는데 1km 안으로만 하면 500개 소가 됩니다. 그 500개 있는 500개나 되는 로타보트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이 수역에서 활개를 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이제 그 영업을 하시는 그런 부분들 말고 요즘에 이제 그 개별적으로 레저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 소유의 수상 레저 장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또한 이 수역을 계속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체로도 저희 도선하고 도선 움직일 때, 그리고 도선하고 이런 유선들, 그리고 유선들끼리도 이 통항간섭 심화로 충돌 안전 위험이 굉장히 많은 수역입니다. 실제 사고들이 계속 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구간에 아무것도 이런 걸 감안하지 않고 교각이 굉장히 많은 교량이 설치될 경우에는 이 위험성이 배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수역이 된다는 게 첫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얼마 전에 온 국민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그 헝가리 다뉴브강 유람선 침몰 사고 예시로 좀 들겠는데요. 이 사고가 일어난 원인을 여러 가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은 유람선과 크루즈선이 이 구간을 운항하고 있고요. 유속이 빠르다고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선장의 과실 문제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교량으로 인한 통항 간섭이 가장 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텐데요. 그 빨간색 화살표로 되어 있던 큰 배가 급선회를 해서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작은 배인 이 파란색 이 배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이제 사고가 난 사례인데요. 이게 왜 급선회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이 오른쪽이 다 선착장들이에요. 그래서 선착장에 이 정박을 하려다가 급선회를 하는 게 이게 교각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각을 피하기 위해서 급선회를 하다가 미처 작은 배를 발견하지 못한 사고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실질적으로 남이섬 앞에 이런 교량이 만들어진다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왼쪽에 보시면 남이섬이고요. 오른쪽 보시면 이게 가평 선착장 부분들이에요. 이제 노란색 선이 이제 제2경춘국도고 그 사이에 연간 50만 회 이상 운항을 하게 되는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거랑 약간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 저 위에 머르기트 섬이 있고요. 같은 위치에 남이섬이 있습니다. 그 아래에 머르기트 다리가 있고요. 여기에 제2경춘국도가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위에 상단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유람선들, 선착장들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 또한 비슷한 상황이고요. 굉장히 많은 배들이 오고 가고 하는 수역이고 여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북한강이라고 하는 데가 굉장히 유속이 변화가 심하고 빠릅니다. 같은 맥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굉장히 이 부분에 있어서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이섬 방향에서 바라본 방향이고요. 여기에 있는 이 복잡한 글씨들 다 이제 치우고 그냥 성수기가 아닌 평범한 날 하늘에서 찍은 사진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많은 유람선, 그 도선, 유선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 수역입니다. 여기에 이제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됐었을 때는 이 교각을 피하기 위해서 또 이제 저런 수상 레저 기구를 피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위험한 순간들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이 수상 레저 피하는 게 뭐 이렇게 대수냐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는데요. 이 배라고 하는 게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키를 돌려서 방향을 전환한다 해도 그게 바로 방향 전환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런 수상 레저들의 기본은 이제 이용하시는 고객들이 이 강에 빠지게 하는 게 주요 목적입니다. 그러면 그 빠진 고객을 다시 태우는 데 있어서 반경 30m라고 하는 너비가 필요하고요. 자칫 잘못해서 배가 지나가고 있는 수역 가까운 데서 수상레저기구에서 사람이 빠졌다라고 하면 정말 큰 사고가 날 수 있는데, 그게 하필 또 교각 앞이다라고 하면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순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같은 수상 안전 문제이긴 하지만 이제 그 세월호 사고 이후에 그 해양 쪽에서 도선의 이제 고급화, 대형화, 고속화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남이섬 또한 지금 북한강하고 그 홍천강 유역을 일대로 해서 도선의 대형화를 계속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뭐 200톤이 안 되는 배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500톤에서 100톤가량 되는 유람선 사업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근데 교량이 만들어지게 되면 기본 50년은 그 위치에 그대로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50년 뒤에 어떠한 상황이 생길지를 반영하지 않으면 자칫 이제 러시아 선박의 교량 충돌 사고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그 배가 크게 만들어졌는데 다리가 만들어졌는데 왜 부딪힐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 배라고 하는 게 컨트롤이 돼야 배입니다. 근데 어떠한 상황 때문에 이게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 되면 배는 바람이나 그 물살에 따라서 이렇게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게 그냥 표류가 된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됐었을 때 교량이 있다라고 하면 그대로 이제 이렇게 접촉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 뭐 우리나라에서도 영도대교에 침몰해서 이렇게 침몰 중인 덕양호 사고도 좀 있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국토부에다 이런 문제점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공문도 보내고 미팅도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남이섬에 움직이고 있는 배 자체가 전부 다 300명 이상 타는 대형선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심도 있게 이런 부분들을 검토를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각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떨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쓰레기일 수도 있고요. 투척물일 수도 있고요. 여기가 워낙 자연, 기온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수시로 이제 얼음이 얼어붙거나 그게 녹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관광객들이라고 하면 이 북한강 천혜의 자연경관을 보려고 이 배를 타는 사람들의 유형들을 보면 선 내에 있지를 않습니다. 바깥에 나가서 바람도 온몸으로 맞으면서 그 북한강에 비치는 그 산새들도 보면서 이렇게 섬을 즐기고 자연을 즐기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저렇게 이제 밑에 사진같이 이제 저렇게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라도 떨어지게 되면 정말 무방비한 상황이 되고요. 높이가 높다 보니까 그 떨어지는 충격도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이 좀 됩니다.
그리고 북한강이라고 하는 데 자체가 물안개가 굉장히 자주 피어오르는 곳입니다. 그 물안개 자체는 물안개 자체만으로도 관광자원으로 좀 활용하고 있고요. 이 선장님들은 굉장히 또 이제 관광업을 하고 있지만 어떤 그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분들이다 보니까 물안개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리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선장님들께서는 아마 키를 잡으실 선장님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런 아까 말씀드린 이런 모터보트들도 다 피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북한강이라는 게 이게 댐하고 댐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 댐 방류량에 따라서 유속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도 홍수기를 대비를 해서 댐에서 방류를 많이 해서 수위 자체가 낮아졌어요. 이 낮아졌다라고 하면은 차로 따지면 왕복 4차선 정도 되던 게 왕복 2차선으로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이 가해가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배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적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속, 이렇게 댐에서 방류하게 되면 실제 이게 북한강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심한 물살들이 이제 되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위험성은 더 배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매년 홍수기 때 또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럴 때 방류를 하게 되면 이 물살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부유물들이 또 떠내려오게 됩니다. 그 부유물들이 그러면 모이는 곳이 어디가 될까요? 그건 바로 교각 밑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것도 5월 달에 일어난 실제 한강에서 일어난 사고인데요. 그 모래턱에 걸려서 좌초됐다고 하는 사고인데 다행히 다 구조가 돼서 다행입니다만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물 밑에 계속 이 퇴적층이 쌓이게 됩니다. 근데 배라고 하는 게 한쪽에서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게 기울어진다. 복원성을 잃어버리면 그대로 침몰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 실제 남이섬의 남이나루하고 가평나루하고 현재도 지금 준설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 준설 허가를 받는 데만 2달 이상 걸리고 그게 잘 나오지도 않고 비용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렇게 그 다리를 만든다라고 했었을 때 그 준설 문제 부분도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북한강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얼게 됩니다. 이 자체도 동남아시아에서 오시는 외국인 관광객들한테는 큰 이 관광 자원이에요. 이 얼음을 깨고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볼거리인데 이 얼음들이 깨지면서 이제 바람이나 유속 때문에 그게 모이는 데 자체도 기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실제 교량 아래에 유빙이 쌓여서 계속 얼어붙고 또 모이고 얼어붙고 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교각하고 교각 사이는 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배들이 움직일 수가 없고요. 배들이 간다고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부는 날에는 배가 45도로 해서 이렇게 선회해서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거는 이제 선장님들 몫인데서 아무도, 선장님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겁도 나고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들을 저희에게 계속 주고 계십니다. 그 가장 기본이 되는 그 문제, 안전 문제 다뤘고요. 두 번째는 경관에 대한 훼손 부분입니다. 이 북한강이라고 하는 곳, 그리고 그 북한강 한가운데 자라섬이라고 하는 섬과 남이섬이라고 하는 섬이 인접해서 있는 것, 이 자체는 굉장히 천혜의 경관 자원, 관광 자원입니다. 지금 중국 같은 데 가면은 엄청나게 좋은 절경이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 남이섬 임직원들이 느끼면서 고객들한테 느꼈던 거는 이 산새들이 있고 그게 북한강에 비치고 그 다음에 아기자기한 동글동글한 모양, 그러니까 지금 활엽수 같은 나무들이 있고 그게 또 단풍이 지고 그게 또 북한강에 비치고 이런 것 자체를 보러 1년에 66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오고 거기에 수상 레저를 즐기는 400만이 와서 이 수역에만 1000만의 고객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경관 자원인데 이게 이렇게 다리가 놓아지게 되면 이건 경관은 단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임직원, 그러니까 신입사원들이 오면은 항상 교육을 하는 게 쓰레기를 주워라 합니다. 왜냐면은 관광지에서 사진 하나 찍었을 때 거기에 쓰레기가 같이 나오면 그거는 참 보기 흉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자체가 명품 대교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게 사진으로 찍었을 때 이게 과연 아름다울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자연경관에 비해서 10,000분의 1, 10만 분의 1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천혜의 자연에 왜 이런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참 의구심이 좀 드는 부분이 있고요. 그 세 번째는 이제 생태계 문제를 보겠습니다. 지금 54년이 된 관광지다 보니까 수종 육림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나무들이 고목들이 됐어요. 거기에 이제 딱따구리류들이 들어오고 그 큰 구멍 안에 천연기념물 올빼미들이 삽니다. 그 천연기념물들을 보실 수 있는 데가 어딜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올빼미를 보기 위해서는 정말 몇 시간이고 깊은 산 속에 들어가셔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밑에 식음 사업도 하고 숙박 사업도 하고 배도 즐길 수 있고 이런 관광지 안에서 이런 천연기념물들을 4종이나 같이 상생을 한다고 하면 그 자체가 얼마나 귀중한 생태 자원일 거라고 자원이겠습니까? 이들이 먹이 활동을 하러 들어온 게 아니라 여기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14만 평의 넓은 땅, 그리고 3만 5천 그루에 대한 나무, 그 다음에 지금 50년 동안 이어가면서 지켜온 우리들의 그 남이섬만의 그 기준들이 있습니다. 농약도 치지 않고, 그 다음에 건축물도 나무 높이 이하로만 짓게끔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돌이나 나무, 흙같이 자연 소재로만 만들어져 있고, 실질적으로 10시가 되면은 고객들이 다 나가고 나시면 아예 소등을 다 해버려서 자연도 휴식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생태적인 자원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 지금 제2경춘국도라는 일반 국도가 아니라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기본 80km 정도로 달릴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섬이랑 가까이 있는 데다가 만들어진다라면 그 소음 부분, 그 다음에 밤새 켜져 있는 그 가로등 불빛, 이런 부분들은 당장 이게 눈으로 보이지는 않겠다만 이 생태적으로는 엄청나게 영향을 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며칠 전에 찍었던 섬에 있는 이 올빼미 솔부엉이, 큰 소쩍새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지바이어 사업 구간입니다. 그 지바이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높이 80m 높이 타워에서 이제 내려 이렇게 무동력으로 낙하하는 레저 기구인데요. 연간 한 10만 명 정도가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남이섬으로 내려가는 경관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교각이 생기게 된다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라인을 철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남은 자라섬 라인이 유지가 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게 장력을 계산해서 만든 부분인지라 이 한쪽 선이 끊기게 되면 이 압력 때문에 위험하게 돼서 다른 쪽 선도 운영할 수 없게 됩니다. 그 말인즉 지바이어 사업이 이제 영원히 이제 폐쇄가 되고, 거기에 이제 근로로 하고 있는 약 30명의 근로자가 이제 직장을 잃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경관적으로도 안 좋고 관광 자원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문제점들로 인해서 얼마만큼 피해를 보겠느냐, 이게 수치로 얼마큼 나오겠냐, 이런 걸 좀 궁금할 수도 있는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얼마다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말씀드리기에는 한 4년 전에 연합뉴스 자료를 보시면 남이섬이 있음으로써 이제 그 경제 유발하는 효과가 3조 원 이상이라 했습니다. 근데 경춘국도를 만드는 게 기본 8천억대에서 지금 1억 3천억 가까이 올라갔는데, 올해 2월달 언론에서 보도된 바로 의하면 제2경춘국도가 만들어짐에 있어서 경제 유발 효과는 1.4조 정도로밖에 추정이 되지를 않고 있어요. 그것도 관광자원을 망치면서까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저희는 뭐 경관도 중요하고 환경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사람의 생명이 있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그러다 보면 현재 저희가 선박이 운영되고 있는 구조를 보시면 아까 큰 배 4척이 가평나루에 2척, 남이나루에 2척 해서 두 대, 두 대가 동시에 운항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었을 때 한 번 운항할 때 1200명을 동시 수용할 수 있는 구조예요. 근데 이제 교각하고 교각을 피해야 된다라고 하면 두 대가 동시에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 대 한 대 중간에 한 대가 이렇게 계속 교차하면서 운영할 수 있는 방식으로밖에 갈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는 물리적으로 보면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수용할 수 있는 관광객 수는 200만 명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330만 명에서 130만 명이 없어지는 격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됐었을 때 저희가 200만 명의 고객을 모셨을 때는 딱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입니다. 10년 전으로 관광사업이 쇠퇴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지금 그 당시에 임직원들이 한 124명 정도 되는데 지금 450명 정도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300명 정도는 인원이 감축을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관광객들을 받지 못한다, 즉 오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 자체가 다 지역 상권이랑 연계가 돼서 지역 상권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거라 예상이 되고요. 그 가까운 사례는 강촌과 대성리도를 통해서 저희는 이미 보고 있습니다. 이조차도 이 안전사고가 나지 않고 안전하게 선박을 운행한다는 조건이 성립됐었을 때 유지가 되는 거고요. 관광사업 한순간에 이제 안전사고 한 번이면 한순간에 끝입니다. 그래서 안전사고 발생하게 되면 54년 동안 지켜왔던 대한민국의 나름 국제적인 관광지라는 이 자부심을 갖고 일하던 이 관광지 한순간에 없어질 거고요. 여기서 감히 조금 조심스러운 문제지만 세월호 사고 났었을 때를 보면 한동안 그 지역에서는 1년 동안 아무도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다녔던 거기에서는 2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요. 지금 세월호 희생자 분들은 300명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저희 배들 자체도 지금 300에서 400명 정도 이렇게 규모가 있다 보니까 이건 한번 사고 나면 대한민국에 굉장히 또 안타까운 일이 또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문제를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세월호 유가족 분들 계시면 진심으로 조의를 또 표하고요. 지금 가평군에서 여러 대안들을 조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명확한 대안들은 아닙니다. 여태까지는 주민들 의견을 반영했다고 하고 그게 이제 이 노선이라고 발표를 했지만 사실상 주민 공청회는 단 한 번밖에 없었고요. 주민 의견이 제대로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민 건의하는 안들을 들어보니까 이미 자라섬하고 그 경강대교라고 하는 사이에는 이미 다리가 여러 개가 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 우회하는 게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게 가평 주민들이 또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고요. 실질적으로 이 북한강에 지금 1안 보시면 다리만 4개가 놓아집니다. 이 북한강을 살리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해야 되자라고 하면 주민건의 1안, 이제 아예 우회하는 방향도 주민들이 가평군에 이제 지금 제안을 하고 있는 안들이고요. 춘천시 입장에서는 일단 이 사업이 연기되거나 보류되거나 이제 무산이 되면 안 되다 보니까 현재 대안 노선을 명확하게 얘기는 하지 않아요. 현재 노선을 수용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사업이 확정이 된다고 한다면 기존의 춘천시는 1안을 계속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국토부 노선안 보셨겠지만 1안이 있고 1-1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종교시설을 우회하는 안. 그래서 남이섬 자체가 어떤 안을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민간 기업이고 저희는 정말 이 구간 내에 교량이 놓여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요. 어떤 노선도 제시를 할 수는 없지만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미 군이나 시를 통해서 여러 노선들이 이미 국토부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공감하고 이해한다면 굳이 이곳이 아니더라도 더 적은 비용으로 이런 문제를 없애면서 좋은 대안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렇게 해서 오늘 발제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